출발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출발! 출발!
잘 지냈어? 좀 오늘도 보고 싶었어. 아, 김태희! 할머니를 아는 척도 안 하네. Hi.
안녕하십니까?
남 색깔. 야, 이 저 빨간색 가방 있다, 이가. 저 모양도 짤 수 있어. 저 모양. 와인 터널에 왔습니다 해야지.
새까매졌나?
아, 벌써 시원하다.
어디가 아파? 손이 아파. 못 잡겠어.
오, 거의 냉장고 수준인데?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좀 올만하네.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어, 처음이야, 처음.
진짜?
첫 경험이다.
엄청 시원해요.
와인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구매를 해서 저쪽에 있는 테이블에서 시식을 하십니다.
아.
여기 낫잔도 팔고 병으로도 팝니다.
오, 아, 여기 설명해 주시는 거 찍어보자.
안주는 치즈입니다.
아.
다시 설명해 주세요.
네, 저게 어디 갔노? 치즈 다 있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설명해 주세요. 여기서 사서.
리바이벌은 안 합니다.
<laughs>
못 들으면 땡입니다.
야, 리사 여기 봐봐. 여기 와인병이야. 와인을 담았던.
아.
이게 안주예요.
아.
일단 들어간다 보자, 얘들아. 이리 와.
<laughs> 이거 시식하는 테이블인데 시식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아. <laughs>
혜경이 이모 손잡아 봐봐. 엄마 지금 동굴에서 제일 혜경이 이모 손잡아. 어? 제이야 잠시만. 누나 옆에 서봐봐. 싫어?
뿌이.
하트를 할 줄 몰라.
염리 안녕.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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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우리 가족. 모듬 치즈 하나에.
모든 치즈하고 아트와인 드시고 가시면 여기
내가 들고 갈게. 애기들이랑 다 갈게. 오케이. 그럼 내가 로사 챙길게.
아트와인을 골란 게 제일 비싼 걸 골랐네. <laughs>
그러게.
조심히 들어야 돼.
조금 더 초콜릿 온다.
자, 장미.
감사합니다.
어차피 너희들 안 나온다.
자, 장모님 한 잔 받으십시오 하고 성렬이가 잔을 드려요. 짠짜라 짠짠짠 짠짠짠.
즐겁고 재밌게 놉시다. 이거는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뛰어. 위하여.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이모 나오지? 반대로 돌려야지 제 얼굴 나오지.
다 먹었어? 그다음에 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 치즈야.
어? 여기로 넣어주세요. 1, 2, 3. 오, 예. 오, 예. 엄마. 염서방 스튜디오.
아니, 그건 나오는 게. 자, 이렇게 됐어.
응?
준비.
당연하지.
1번. 됐어. 2번.
우리 축하해. 갈색 캔버스 위에
3번.
내 맘을
3번.
창밖에 너를 쳐다보며 활짝 미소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하얘지는 내 머릿속 가끔씩 갸우뚱거리며 지었던 엉뚱한 표정 그 모습이 너무해 벗어난 그대로 시선 고정.
자, 이래봐. 꼭지. 꼭지. 어?
그냥 언뜻 보면은 반이의 요정이 보여. 자세히 보고 있으면 어느새 내 보름을 내는 웃음이 고여 보여. 키 작은 너보다 더 작아지는 내 모습이 졸려. 눈 감을 때도 내 머릿속에는 네 모습이. 갈색 캔버스 위에 수놓인 노란 꽃밭 위에 서서 수줍은 미소로 내 맘을 훔친 너. 사뿐사뿐 걸을 때마다 콩닥콩닥 뛰던 내 맘 파란 종소리조차 오늘 우리 축하해. 갈색 캔버스 위에 수놓인 노란 꽃밭 위에 서서 수줍은 미소로 내 맘을 훔친 너.
자, 손 흔드세요. 손 흔드세요.
사뿐사뿐 걸을 때마다 콩닥콩닥 뛰던 내 맘 파란 종소리조차 우리 축하해.
손 흔드세요.
내가 너무
예.
성렬아, 이런 몰골을 찍다. 나 빨간색 껴야겠다.
잠깐만, 나 머리 무슨
아니, 지금 외모 관리를 해야 되는 나이인데.
<laughs> 좀 내추럴하게.
이 더운데 고생하는 겸이 많이 찍어주라.
아, 예, 예.
같이 붙이고.
아까 저 있더라고.
센다.
이거만 먹고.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여기다 그냥 넣어.
이게 경이만 이게 있으면은 우리 둘이는 저희 둘이는 못 듣기 때문에 <laughs> 그래 같이 땀만 흘리는 거.
짠!
진짜
대길이다. 대박이다, 대박.
<laughs> 윤학계.
와. 윤학계. 텐션 진짜 마음에 드는데. 괜찮대, 엄마. 아, 네 비추지 마세요.
아, 근데 고모님 너무 잘 나오는데요.
어머, 내 비추지 마세요.
너무 아름답게 잘 나오십니다.
네, 비추지 마세요. 거짓말하지 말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요. 저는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평생 오늘 처음이거든요. 여기 왔거든요. 저 도박이라는 거 할 줄 몰라요. <laughs> 오늘 처음이에요. 모자이크 처리 좀 해라.
아, 예.
내 입, 야, 입이 중요하지. 내 입. 저 혹시 부부세요?
아니에요. 우리 오늘 처음 만났어요.
처음 만났어요. 아, 근데 너무 너무 가까이 앉아 있는데요. 근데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찍히고 있는 거. 자기는 한 말씀 하시죠.
잠깐만, 잠깐만 정리해야 돼. 깻잎 붙이고 해야 돼.
오늘 그 우리 가족들 이래 모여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행복이 이거지 뭐 딴 게 있냐. 다 건강하고 열심히 열심히 살면 돼. 바르게. 우리 형제지간이 서인데 예, 둘이만 앉아 있어서 참 또 우리 누나가 생각이 난다.
아,
예, 우리 누구도 요 계셨으면 정말 대길일 낀데 올가을에는 우리 누님하고 동생하고 전부 모여가지고 한 잔 먹고 노래 한 곡 하고 또 우리 2세들 3세들 재롱잔치도 한번 보고 예, 그럼 참 좋겠다.
예. 예.
당신 한마디 하세요.
행복합니다. 우리 가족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놀아주셔서 예. 저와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더욱 저와 같이 놀아요.
우리 가족 내년에도 또 놀러 옵시다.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
그럼 올해 <laughs>
계절이 바뀌면
계절이 바뀌면 또 놀러 옵시다.
놀러 오기 위해서 열심히 다 돈 벌고 모이라면 다 모이세요.
네. 남자들 돈 열심히 벌어주세요.
그 다음에도 저도 항상 같이 오겠습니다.
근데 윤재 진짜 잘 나온다. 한마디 되라.
야, 소개팅 하려면
나나 한마디 하세요.
아,
그럼 저희 가족 잘 먹고 잘 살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요.
알겠습니다.
왜?
인터뷰.
인터뷰.
한 말씀 하시죠.
뭐 어떤 말 해야 되노, 승열아?
아무 말씀이나.
아무 말. 알겠다. 일단은 술 좀 따르고 가자.
네.
응. 다 쳐다보고 있거든 저게 지금. 대한민국 만세! 끝났다 인터뷰.
잘 먹고 잘 삽시다.
고모부님만 안 하셨는데
한 말씀 하시라고.
한 말씀.
하이, 오랜만에 이 가족들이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왔는데 내가 장염이 걸려가지고 배가 너무 아파. 내가 없는 사람인 양 생각하고 재밌게들 놀고 많이 먹어.
들고 자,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짜 많이 너무 너무 많이 밖에 나가는데요. <gasps> 진짜.
아니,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돼, 거기다가. 태연아, 여기 대고 하고 싶은 말.
그러니까 이 밖에 너무 많이 나가 있거든요. 이 밖에. 그래서 지금 뭐 파티하는 이런 것 같아요. 파티에.
난 그냥 공룡 갖고 싶어요.
공룡 갖고 싶다고?
그래서 아빠가 안 사줘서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근데 기분 안 좋았어요? 아빠 공룡 많이 사줬잖아요.
저는요, 뭐든지 사랑하는데 저는요 맘씨가 착하고 유치원에 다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유치원에서 활동 많이 해요.
아, 굉장히 멋진 어린이군요.
<laughs> 저 주셔. <laughs> 지금 마이크라서 제가 이상한 말을 하고 있네요. 지금 제가 TV를 보고 있는 상태인데 진짜 이 틀도 있고 어른분이 여기 밖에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안에 있는데 놀아도 놀아도 줄지 않는 놀음으로 놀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끝!
끝. 감사합니다.
네.
몇 번 듣다가 내가 다 꺼냈지. 훔친 게 아니고.
물떡을 원하시나요?
물떡도 있나?
담배 산 거라고.
지기 주네.
예. 진짜 가대.
와.
그러고 있는데 이제 계산하는데 줄 수 있었거든. 이거 바람막이인데 투명해 약간 얇아 천이.
고맙습니다.
지금 내가 피는 담배가 없는 데가 하면은 없는 데가 엄청 많아.
이거 간장
불멍은 경아 약간 선선할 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지?
지금도 괜찮아. 바람이 불잖아 일단.
불을 한번 가만 봐봐. 아름답게. 불이 참 아름다워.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이 불꽃이 우리 김희수, 염성열이, 김희경, 기겸이하고 이 나이 때예요. 한참 불길이 붙을 때 서로 사랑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아, 멋지게 살아라. 요거 꺼지고 나면 이제 엄마 아버지 고모가 이제 사그라지는 불꽃이 되는 거예요. 인생이 한 번 지나가면 다시는 안 돌아와. 시간 헛되이 쓰지 말고 멋지게 살아, 멋지게. 오케이?
오빠, 술 먹어? 아, 음료수를 안 넣어놨나? 진짜 찜이니까 담아. 오빠 약간 어이없네. 왜 자?
난 내가 말야 20살쯤엔 요절한 천재인 줄만 알고 깊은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윤혜경 진심이다.
야, 네가 누가 잘 기억하지?
엉덩이를 들어봐. 엉덩이 흔들흔들. 알지만 난 슬퍼져.
저 그거네.
염서방 스튜디오.
이라도.
맞아. 5년 남았어.
이게네. 와, 저기 있네. 자,
구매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발매 마감 5분 전입니다.
커피 드실 분, 레시피.
야. 와, 진짜 덥다.
오! 오!
이제 살짝 엎드리고 밀고 들어가는데요. 검은색. 자, 밀고 들어가는 검은색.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자, 더 밀어봅니다. 검은색.
오! 오! 아. 아. 아.
오, 멋진데. 안 돼요.
이야.
동시.
나 일단 빼줘. 나 일단 애들 두고 먹어. 나 일단 빼고.
다른 해경이 챙겨 먹어.
그러면 더 닦아야 될 것 같아. 그 사람이 다 깼다.
아니, 이 상태에서 갈까봐.
됐다.
됐다.